오늘은 스컬판다 정품깡 정품이에요, 이거. 그리고 종류는 이렇게 있어요. 종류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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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랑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위에 요거 뜯고 올게요. 뜯고 왔습니다. 일단 저는 어느 것을 고를까요? 저는 요거부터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, 정품이 내 손 안에 들어올 줄이야. 정말 상상도 못했던 정품이 제 손 안에 들어올 줄이야. 그리고 일단 이 박스도 먼저 까볼게요. 정품이어서 이거 진짜. 근데 스컬판다는 아예 그냥 처음이거든요. 왜 이렇게 안 열려져요? 겨우겨우 박스를 열었어요. 박스 재질도 좋아요. 이거 두 개 남은 거 엄마가 사왔대요. 이렇게 다 사준 다음에 요거부터 여기 뜯는 대로 조심히 까보겠습니다. 어떤 아이가 나왔나요? 옐로우가 나왔어요. 옐로우가 나왔어요. 그리고 얘 찐 정품이고 여기 눈도 눈이 너무 예쁘잖아. 그리고 눈도 이렇게 좀씩 돌아가요. 그 베이비쓰리처럼 눈도 돌아가요. 너무 예쁘다. 일단 여기서 얘가 나왔네요. 얘 맞다. 여기는 스포이기 때문에 카드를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이거는 일단 제가 카드를 안 볼게요. 지금 뒤집어 놨습니다. 한번 얘를 한번 까볼게요. 라는 부분이 어디 갔지? 응. 잠깐만, 너무 퀄리티가 좋잖아. 한 명은 눈 뜨고 있는 애가 나왔고 한 명은 눈을 감고 있어요. 너무 보들보들 폭신폭신 해서 나온 게 요 레드 그리고 요 옐로우가 나왔어요.
너무 눈 감고 있는 애 한 명이랑 눈 뜨고 있는 애가 나왔어요. 완전 대박이다. 카드도 있어. 이거는 탑로더에다가 넣어야겠다. 그러면 알로 정품입니다. 알로.